시간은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불신과 고난도 유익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장 큰 걸림돌이 있습니다. 뭐 가장 크다고 얘기하는 게 일반적인 걸림돌이겠죠. 그게 이제 불신과 또 이런 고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적인 태도와 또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한 그런 상황으로 치닫게 하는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고난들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성장하지 못하게, 성숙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이런 불신앙적인 태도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고난을 우리가 잘 견뎌나간 이후에는 오히려 그러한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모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됩니다. 그런 모습 속에서 봤을 때 이 불신과 고난은 우리에게 있어서 유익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는 누구나 항상 그 신앙적인 태도 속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지만 사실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있는 많은 불신적인 여러 가지 그 어려움들, 또 환난들, 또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겨낸다는 것을 우리는 늘 마음의 염두에 두고 살아가죠. 그래서 영적 싸움이 우리에게는 항상 있을 것이고 우리는 그 영적 싸움을 위해서 항상 준비하는 그런 태도로, 자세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나아만의 모습 속에서도 특별히 이러한 불신과 고난이 그에게 작용했을 때 그것이 그에게 있어서 걸림돌이냐 아니면 유익한 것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나아만에게 있어서 이 지금의 고난과 또 그러니까 그가 겪었던 많은 문제들 속에서 이러한 모습들 속에 과연 그가 불신앙적인 태도와 그리고 그러한 고난 속에서 이겨냈을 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 나아만 장군이 등장하게 되는, 그리고 나아만 장군의 그 질병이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순간들을 우리가 오 장에서 오늘 읽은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등장하긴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과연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좀 특별한 방법으로 그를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하나의 어떤 서사로 볼 때 이 나아만 장군에 대한 소개는 너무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그는 참 잘난 사람으로 그렇게 소개될 수 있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었죠. 그리고 또 주인 앞에서는 크고 존귀한 자, 아람을 구한 큰 용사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일 절에 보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아람 왕의 군대 장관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그야말로 물질적으로나 명예나 그의 직분이나 모든 부분에서 그는 성공한 사람의 어떤 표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정말 그는 성공한 사람이고 그는 대단한 사람으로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이룬 사람이 승승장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일반적인 생각이죠. 그래서 우리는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고 우리는 물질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정된 것을 추구하는 거죠. 그 안정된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냥 항상 평안하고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기 때문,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나아만을 통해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아만은 지금 그는 승승장구하여 아람 왕의 군대 장관으로, 그리고 아람 왕으로부터 칭송받는, 친애하는 아람, 아람 왕의 가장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그러한 장군으로서 세움받았지만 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문제는 뭐냐면 나병이라는 질병이 그가 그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가 나병이라는 이 질병을 겪는다는 것은 인간적인, 즉 의학적으로도 치료할 수 없는 그러한 불치병이 바로 이 나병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그가 큰 힘과 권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많은 물질적으로 그가 성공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그 병을 고칠 수 없었다라는 문제가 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을 등장시키고 그 나아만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갑자기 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 왜 이런 식으로 그를 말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부분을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나아만은 그냥 등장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나아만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봤을 때 성공한 사람 나아만이라고 얘기했죠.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에서, 우리가 인본주의적 중심에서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고 원하는 모든 부분들은 사실 나아만이 다 갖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적인 능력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자랑하는 의학과 과학의 힘으로도 고칠 수 없는 그러한 불가항력적인 부분들이 우리에게 많다는 겁니다. 특별히 질병에 있어서는 더 그렇죠. 요즘 많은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했지만 여전히 우리가 치료하지 못하는 질병들이 많습니다. 또 우리가 야, 이런 질병도 있었나 하는 그런 부분들도 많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많은 부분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 이스라엘은 다윗 왕 이후부터 시작해서 신앙의 상태가 자꾸 퇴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적 타락의 속도가 엄청 빨라지는 그러한 시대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러한 시대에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나아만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은 숨겨놓고 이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조금만 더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그 관-, 말씀을 읽으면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보세요. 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을 보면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가 그렇게 칭송받기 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두 다음부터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나아만이 그 아람 왕으로부터 칭송받고 인정받는 큰 용사가 되기 위해서 되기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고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그가 그렇게 될 수 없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세우셨지만 그에게 치명적인 문제를 주셨습니다. 그 치명적인 문제가 뭡니까? 다름 아니라 질병이었습니다. 그가 겪고 넘어야 될 문제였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문제를 무엇으로 해결합니까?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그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 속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좀 짐작할 수가 있겠죠. 몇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뭐냐면 현재의 문제 때문에 믿음을 버리지 말라라는 겁니다. 지금의 문제가 너무 버겁고 힘들고 아프다 보면 좀 때로는 그런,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우리가 그런 문제가 다 경험하게 닥치게 되면 야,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 건 맞을까? 이건 누구나 다 의심하게 되는 불신앙적 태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어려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부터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는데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이 맞는가? 하나님이 정말 나를 통해서 정말 하시고자 하는 그 뜻이 내가 내 의지로 지금까지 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이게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부분이라면 내가 왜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어야 될까를 고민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힘들고 그게 아프니까, 현실적인 문제가 너무 크게 다가오니까 그 문제가 우리 가운데 여전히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러한 불신앙적인 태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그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냐? 그렇지 않죠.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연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믿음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이걸 그러면 우리가 믿음을 포기해야 되느냐? 그러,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우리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많은 시련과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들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나를 향해 죽음당하신 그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내가 버텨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와 그러한 믿음, 지금까지 내가 지금의 고난을 겪기 이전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 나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우리가 당면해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는 뭡니까? 믿음입니다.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인데, 그런데 그 열쇠가 우리의 불신앙적인 태도와 그리고 우리의 현실에 맞닥뜨리는 그러한 고난으로 인해서 그 길을 잊어버리고 있을 때가 많다는 거죠. 아니, 내가 가지고 있다, 내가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열쇠를 빨리 찾는 사람이 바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그 문을 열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깊이 묵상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가 그 문을 열었다면, 문제 해결의 길로 가는 문을 열었다면 우리는 이제 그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나아만 장군에게도 그런 게 필요했죠. 고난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는 그런 태도가 그에게 필요했던 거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까지 그는 많은 여정이 있었습니다. 고난의 여정이 있었습니다. 그 고난의 여정의 끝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나아만 장군이 성공을 이룰 수 있도록 이끄신 이후에 그가 다시 그 문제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까지 많은 시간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들은 어디에서부터 비롯되어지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어제 오늘 뭐 언제나 내일이나 금방 쉽게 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그 때를 우리가 알고 그 때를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그 최선을 다하는 삶 속에서 우리는 항상 뭘 하냐면 항상 의심이라는 걸 하게 돼요. 맞을까? 옳은 걸까? 바른 것일까? 해결될까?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깨달으면 우리는 결코 그 때가 우리에게 아무리 오래 걸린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지금 이 본질은 뭐냐면 나아만 장군에게 이 엘리사 선지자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잠그라, 그러면 새 살이 돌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나아만 장군은 그 이야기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죠. 어떤 불신이었습니까? 아니, 그 요단강에 가서 그 더러운 요단강에 좁은 작은 강 같지도 않은 그 요단에 가서 물을 담그냐, 몸을 담, 잠그냐. 내가 사는 그 고향에는 이거보다 훨씬 좋은 넓은 깨끗한 큰 강이 있는데, 아니 차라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손을 어떻게 내 몸을 비비든가 아니면 뭔가 좀 주문을 외우든가 뭐 놀라운 일을 통해서 나를 깨끗하게 해야 될 거 아니냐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들이 가지고 있죠. 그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에 대한 불신앙적인 태도가 그 가운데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불신앙적인 태도는 어디서부터 비롯되어지냐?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믿음이 그에게 굳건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나아가서 그가 현재 이 나병이라는 큰 문제를 그가 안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흘려듣지 않았던 종들이 그 나아만 장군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장군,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선지자가 지금 당신에게 요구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참 어려운 것 같, 어려운 거다. 어려운 것 같지만 쉬운 거다. 이것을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의 문제지, 이것을 믿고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의 문제지, 이게 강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본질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어떤 헌신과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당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늦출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신 그 계획은 항상 그 가운데 일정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계시거든요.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면 되고, 우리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불신앙적인 태도가 우리가 문제가 되지만 오히려 그 불신앙적인 태도가 우리의 신앙을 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당면한 여러 가지 많은 고난들, 문제들이 여러분에게 크고 아프고 좌절하고 낙심하게 할 만한 문제이지만 여러분 그 문제를 믿음의 열쇠를 통해서 아버지 승리의 길로 나아가는 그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 주시는 힘과 능력과 은혜를 붙잡고 또 그것을 용기 내 그것을 통하여 용기와 힘을 얻어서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의 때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서 그러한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와 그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에게, 불신앙적인 태도의 속에 쌓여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성도들에게 여러분 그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삶이 우리의 또 다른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믿음 가지고 여러분 고난의 터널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할 수 있는 그 훈련을 통하여 그 말씀 속에 약속하신 그때를 기다릴 줄 아는 그러한 인내의 믿음과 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그 은혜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의 힘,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